레몬즙으로 탈모를 막아보자. 머리카락은 외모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풍성하고 윤기가 나는 머리를 위해 많은 노력과 다양한 관리법이 필요하다. 태양, 공해 및 다른 요소들에 대한 지속적인 노출은 머리카락과 두피를 손상시킬 수 있다. 이는 탈모에 영향을 주며 많은 사람이 이 문제로 스트레스와 고통을 받고 있다. 탈모는 가장 치료하기 어려운 문제 중 하나이다. 탈모 억제제와 같은 제품이 있기는 하지만 거의 언제나 전문가의 개입이 요구된다. 다행스럽게도 머리카락의 성장을 촉진하는 성분이 있는 천연요법이 몇 가지 있으며 짧은 시간 안에 머리카락을 강하게 해주고 더욱 윤기가 흐르게 해준다. 레몬즙은 그런 치료제이다. 레몬즙은 그 약용 효과, 소화, 미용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이번에는 레몬즙이 모세혈관에 제공하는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를 관리에 이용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다. 왜 탈모의 레몬즙인가? 레몬은 가장 널리 퍼진 시트러스 과일 중 하나이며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레몬은 비타민 C, 엽산, B 복합 비타민과 필수 무기질의 중요한 공급원으로서 이 모든 영양분이 신체의 기능을 지원해주는 역할을 한다. 레몬의 미용을 위한 사용법 중에서 레몬즙은 머리카락에 아주 좋은데 그것은 두피의 자연산성도를 조절해주고 죽은 세포들을 청소해주기 때문이다. 이외에도 탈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정기적인 레몬즙의 사용은 비듬과 머리카락 손상 같은 흔한 문제를 예방해준다. 게다가 머리카락을 빛나게 해주며 곱슬머리를 조절해주는 등 완벽한 머리카락을 위한 많은 일을 해준다. 꿀, 레몬을 넣은 천연 샴푸. 이 천연 샴푸는 레몬의 효능과 달걀의 단백질 및 영양분이 섞여서 머리카락을 뿌리에서 끝까지 강하게 해주는 효능을 가진다. 재료 레몬 1개, 달걀 1개. 만드는 방법. 달걀을 포크로 풀어서 레몬 1개의 즙을 천천히 섞는다. 바르는 방법. 젖은 두피에 발라서 머리카락 사이로 마사지한다. 30에서 40분간 놔둔 후 많은 물로 헹군다. 일주일에 적어도 두 차례 반복한다. 신선한 레몬즙. 레몬즙은 비듬 치료, 탈모 및 머리카락을 탁하고 생기 없게 만드는 다른 두피 문제들을 치료하는데 사용할 수 있다. 그러나 태양이 머리카락을 탈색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밤에 사용하는 것이 좋다. 재료 신선한 레몬 2개. 바르는 방법. 신선한 레몬 2개에서 레몬즙을 짜낸 후 두피에 바른다.
30분간 놔둔 후 헹군다. 이 과정을 일주일에 2번씩 반복한다. 레몬즙과 코코넛 물 관리법. 코코넛 물의 무기질은 레몬즙의 탈모 방지에 효과적인 효능을 더욱 증진시켜준다. 재료 코코넛 물 2분의 1컵 125ml 레몬 2분의 1개 만드는 방법. 레몬에서 즙을 짜낸 후 코코넛 물에 섞는다. 바르는 방법. 머리카락과 두피에 바르고 30분간 놔둔다. 보통의 샴푸로 닦아낸다. 일주일에 1에서 2차례 반복한다. 알로에 레몬즙 관리법. 알로에를 섞은 레몬즙은 강력한 항진균 및 보습 효과로 인해 비듬을 유발하는 진균의 존재를 줄여주기 때문에 머리카락 관리에 아주 효과적이다. 지속적인 사용은 머리카락의 모낭에 영양분을 공급해 주어서 아무런 부작용 없이 건강한 머리카락의 성장을 촉진한다. 재료 알로에 젤 2큰술 레몬 2분의 1개 만드는 방법. 알로에 젤과 레몬즙을 섞어서 크림을 만든다. 바르는 방법. 만든 것을 두피와 머리카락 전체에 바르고 캡으로 덮는다. 약 20에서 30분간 놔둔 후 헹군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사용한다. 레몬즙을 머리카락 관리에 사용한 적이 있는가? 탈모에 좋은 레몬즙을 사용한 관리법 중 한 가지를 시도해보는 것은 어떨까?